게 왜 여기에 박혀 있어요? 뭐 밑에 뭐 있어요?
아, 저거요.
네.
저거 정화조.
그러니까. 아, 정말 난 그 지하에 뭐 있는.
정화조.
뭐가 어디 좋아지고
나 저 화장실에 박힌 게 여기
요, 지은 지 얼마 됐습니까?
요건 저 7월달 해가지고, 요건 10월달에 완공 다 했습니다.
아,
10월, 세달.
이걸 다 같이 한꺼번에,
손수 지으셨대요.
아니, 이거는 아직 지금 저 그 카페,
하고 있고.
예, 예.
우리 저 모임 카페, 이게 지금 만들고 있는 중입니다.
아, 아하.
예.
손수 지으셨대요.
그럼 요 매주는 못 오시고,
여기 이제, 그 뭐, 여기 게스트들 오시면은, 제가, 예.
음. 아, 게스트, 요 숙박도 합니까?
아, 숙박이라는 거는 말씀 서원이니까, 여기 이제 와서, 여기 쉬러 오시는 분들, 예, 오시면은 제가 또 같이 서빙하고 말씀 나누고,
예, 예, 어, 예. 음. 그러면 이제 하루에 숙식비가,
숙식 그런 거는 다 무료입니다.
<laughs>
예?
다 무료입니다.
왜? 우리 교수님도 와서
아이고, 아, 세상에 그런 데가 있나?
예.
그런 데가 있나요?
아, 예, 그런 데가 있습니다.
있습니다.
이해가 안 되네.
<laughs>
일종의 여기가 경계선, 예, 삶의 어떤 경계선에, 예, 자기의 어떤 그 정체성을 알고 싶은 사람들이 여기 와서 지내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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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이제, 정체성을 아는 사람이 여기 못 오고, 아하,
아, 그렇죠. 정체성을 아는 사람들이 못 오고, 이건 중간지대입니다.
아. 그러면 그건 이제 자기가 평가합니까? 아니면 누가 판단해요?
예, 자기 자신도 알죠, 실제는.
아,
예, 내가 지금 어떤 경계선에 있다.
예, 예.
삶과 죽음, 그 경계선, 그 자기의 어떤 중간지대, 그 인생의 중간지대를 자기가 경험 안 합니까?
야, 갈수록 더 어려워지는데,
아까
예.
어?
재승 형제가 차에서 남한과 북한 사이에 DMZ인가 뭐 그거 있다잖아요.
어.
거기.
누가 내 얘기를 듣더만, 아,
예를 들어서 제가 여기에 와서 하룻밤 경치가 좋아서 좀 이제 우리 집사람하고 와서 하룻밤 쉬고 가고 싶다.
예, 예,
그러면 제가 여기 정체성이 없습니다.
자격 미달. 네.
예.
안 돼.
<laughs>
이미 다
그러면 이제 목사님이
아,
너 자격
아, 오시오 그래 합니까?
예, 예.
안 되죠. 저 자격 없음.
<laughs>
어?
정체성이 이미 너무, 정체성이 너무 드러나자.
아니, 내가 정체성이 없으면 된다면.
근데 이미 드러나져서 안 돼요.
예.
아, 소문나가지고.
예, 소문나.
예.
이미 남한 사람이라는 게 다 소문나서 안 돼.
<laughs> 후회되네. <laughs> 예,
누가 여기 하룻밤 묵고 미국에서 오신 그 교포 목사님인데, 아, 여기는 중간지대, 근데 녹색지대다.
예, 음, 음, 예.
예.
이렇게 표현해 줍니다.
그러면 이제 그 드는 비용은 교회에서 부담합니까?
예. 아, 교회에서, 예, 예, 그렇죠. 뭐, 교회에서도 그렇고, 또 이제,
아이구나.
감 많이 땄다.
전부 다 일종의 기부금으로 운영합니다.
야,
그러면 그 기부가 교회 교인들입니까?
예, 교인들도 있고, 또 이제 제 친구들도 있고, 예, 제
아니면, 아,
와, 진짜 좋다.
친구들 가운데
예.
사업이.
그 교수 하시는 분, 이런 분들, 자기가 이런 삶의 어떤 그 전환점, 그런 위기에 있는 사람들한테
아, 예. 어,
충분히 안식처를 제공해 줄 수 있는 이 경계선 이런 사업들을 제가 지금 사역으로 하니까, 특히 자살자들,
자살 직전에 있는 사람.
직접, 그러니까 예, 그렇죠.
자살 위험군.
그렇죠. 그런 사람들 여기 와서 좀 마음껏 좀 쉬고 먹고,
그러면 상담하세요?
상담보다도 뭐 와서 내하고 같이 좀 지내다가 죽을래면 죽으라.
예. 어, 어. 이제 감도 따고,
예, 그렇죠. 예.
이제 이 물고기도 잡고,
예, 우포가 참 좋아요.
예.
예, 이 우포에서 자기가 자기 자신을 좀 충분히 자기 삶을 좀 되돌아볼 수 있는 기회를 그런 분들한테 주고 싶어요.
예. 어.
예.
그러면 이제 이런 데가 있는 걸 알고 자기들이 찾아옵니까? 아니면 그런 사람을 찾아가지고 일로 데리고 옵니까?
이제 저는 찾아가지는 않습니다.
너무,
아,
찾아옵니다.
그러니까.
소문 듣고,
뭐 어떻게 오는지 찾아옵니다.
어, 지금 몇 분이나 계세요?
지금은 여기 한 지금 오신 분들이 목사님들이 한 40분 정도 왔다 갔고,
어, 그분들 정체성이 없는 목사님들인가?
너무, 너무 많이 하시려고 하면 안 됩니다.
그거는 이제
아니, 뭐 비밀이 있는 건 아니잖아.
아니, 아니지만 아직은.
그 자기 삶의 어떤 그 안식처, 그런 건 누구나 다 필요하잖아요, 그죠?
어, 예.
그 여기는 일종의 삶의 안식처.
이제 그 일을 하신 지가 얼마나 됐어요?
지금 이제 오픈된 지가 이제 이게 이제 지어짓고 뭐 어떻게 해야 됐는지 짓고 있는 과정인데,
아, 그러니까 지금까지 해오신 게 아니라
어.
예, 예, 시작을 했는데 출발인데 벌써 한 100명 정도 왔다 갔어요.
그런 취지로 지금부터 이제 출발이네.
정말요?
예.
예.
좋다.
오,
그 이제 우포가 좋아서 오기도 하고, 감이 좋아서 오기도 하고, 또 이제 여기서 좀 안식을 누리고 싶어서 오는 사람도 있고.
예. 아, 예.
사모님, 요거.
<laughs> 근데 나는 잘 못 따겠어. 잘 못 따겠어. 조그만 것만 따는 거야. 여기 가까운 데서 그냥 밑에 것만.
이거를 이거 하나 드셔보십시오.
이대로?
이대로 한번 드셔보십시오.
예.
이게 맛이 기가 막힙니다.
어.
예?
그런데
혹시 여기가 천국의 전진기지 아닙니까?
맞습니다.
맞아요?
그 실낙원을 복낙원으로
예. 예.
지금 실험하고 있는 현장입니다.
지금 내가 온 지 1시간도 안 됐는데 벌써 내가 천국을 맛보는 기분이에요.
아, 좋습니다.
아,
우리가
이게 조금 더 익어야 되는 거야.
그 율법주의적인 신앙에서 우리 낙원의 기쁨을 교회를 통해서 상실했잖아요.
예.
누리지 못하잖아요.
예, 예.
그거를 이제는 우리가 복원하려 하는데 이 자리가 그런 자리입니다. 복낙원입니다.
Paradise Regained.
네.
밀턴.
예. 그 낙원은 먹고 마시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리거든요.
예.
그러니까 아버지 집에 가면은 아버지가 아들을 위해서 잔치를 베풉니다.
예. 예.
아버지 집에 가서는 그거는 지식이 아니잖아요. 그거는 생명으로 그것을 누리잖아요.
예. 예.
여기 오면은 너무 좋아요.
이 감나무가 모두 몇 그루인지 대강 아세요?
모릅니다.
그렇게 많아요?
예. 크게 하에 2500평 전부 다 감나무 밭입니다.
예. 예.
한번 올라가 보실래요?
예, 예, 예.
예. 그래. 예.
뺑뺑 돌려야 되더라고. 안 잘리더라고.
아니, 요래가 지렛대를 이용해야 돼. 지렛대 원리. 요 가지가 중심을 해가 가지를 이렇게 제껴줘야 돼.
저기는 밭으로 개간 하실 겁니까?
네. 그리고 저쪽으로 오늘 이제, 예, 우포늪을 내가 한번 가이드 한번 하겠습니다.
돌아갈까? 예, 예.
예.
하는 사람이라. <laughs> 원물피라는
아, 뭘 하세요?
여기는 가수.
노래 만들고.
판소리는 안 하고?
아니, 저희는 양악 쪽이에요. 물론 이제 우리 음악 전통 가락을 쓰기도 하고 그냥 포크 아이들 가요.
그러면 저 클래식? 아, 예, 예.
네, 뮤지컬 음악 뭐 다 상관없.
아, 예. 오늘 저희 집 사람도 음악 전공이죠.
네, 네, 네.
그거는 클래식.
예.
저희는 이제 남편
예, 봄에 가시게.
여기를 어떻게 아셨어요?
요 동네 사람입니다.
저희 저기 건너편에 네, 삽니다.
살고 계세요?
예, 동네 얘기.
네.
근데 말씨가 아닌데.
제가 태생은 강원도고요.
예.
부산에서 거의 살았고요.
아,
여기 들어온 지는 이제 4년 됐네요.
그 말씨가 그 셋 중에 어느 것도 아닌데.
네.
<laughs>
어디에요?
지금 말씨 기본은 제가 강원도 말이 그대로 있어요.
말씨에. 아, 그래요?
네. 강원도 말인데 부산에서 오래 살다 보니까 억양이 약간 섞여 있을 것 같고, 네, 그런 상황이에요.
아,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우리 한국 표준어를 쓰신다. 오,
뭐, 다 표준어죠, 뭐.
예?
<laughs> 서울말만, 서울말도 사투리는 엄연히 따지면 뭐 방언이라고 볼 수 있는데, <laughs> 네.
예.
표준말이라는 것이.
근데 어떻게 여기까지 와서 이 좋은 데를 찾으셨어요? 그 멀리 다니시면서.
아, 저희가 원래 그거
예.
드십시오.
귀촌을 하려고요.
아,
계속 가던 데가 있었어요. 언양에서 조금 더 들어가면 소약골이라고.
네.
그쪽에 들어가려고 이제 10년을 왔다 갔다 했는데, 아, 마을 사업 뭐, 이러면서 사람들이 나눠지고 되게 분위기가 안 좋아지는 거예요.
예.
그래서, 네, 네, 파괴하는 그런 뭐 공동체까지는 아니래도 어쨌든 행복한 마을에서 살고 싶지 않겠어요, <laughs> 누구나가.
아, 그 공동체를 꿈꾸다가, 예, 아하. 아, 예, 예. 아,
그러다가, 그래서 이제 저 사람이 이제 우포에 팀이 있지는 않아요.
유튜브 치면 나옵니까? 공연.
우창수 치면은 나올 거예요. 창수, 예, 우창수나 개똥이 어린이 예술, 이 어린이 예술단, 예술단, 네.
우창수. 아, 개똥이 어린이 예술단. 아이고, 아이고. 이야.
가서 주소.
근데 조건이, 이 감단 조건이 저 밑에까지 들고 올 수 있을 만큼 따는 거야.
어, 어, 맞아. 아, 맞아. 나는 조금밖에 안 땄는데 목사님이 이렇게 다 따놔서 여기 던져놨어. 그래서 죽는 거야, 나는.
우리 둘이 같이 들면 들 수 있겠다.
안 돼요.
예?
교수님은 안
우리 경선 자매는 혼자 들어야 돼.
끌어야 돼요. 끌어. 교수님 못 들어요.
예?
아까 저기 목사님 한 분 끌고 내려가시더라.
끌고 가도 괜찮은가?
예.
아따, 여 이만치 따놨네.
어, 여기
박 목사님이 따놨어요.
예.
빨리 주워. 요즘 주워.
어? 아, 이거 주스라고?
어, 주워서 다.
어.
진경이하고 왜냐면 목요일 날마다 요한계시록을 이제 이렇게 지들 여기 몇 명이서 해요. 따로 진경이 때문에 시작했어. 요한계시록을 걔 하도 이제 기독교에서 그 요한계시록에 대한 막 신비로운 걸 제가 듣고 이제 늘 궁금하고 이러는데 이제 우리가 요한계시록을 하니까 처음부터 하고 싶다고 해서 걔 때문에 목요일 날.
진경이가 아론 엄마. 어떻게 받아들이는가, 그걸 관찰자적인 그런 관점에서 이제 그 암의 그 과정들을 다 지나왔습니다.
어. 어.
그래서 이제 저와 같이 이 죽음의 경계선을 갔다 온 사람들이 생활이 달라져요.
예.
모든 사고나 삶을 대하는 어떤 자세가 다 달라지거든요.
음.
그러니까 먹는 것도 달라지고 갈 데가 없어요.
음. 음.
이런 분들이.
음.
그래서 이제 아, 내가 그런 자리를 만들어야 되겠다.
아, 그래서 그 사명감이 그래서 생기셨구나.
죽음의 선에 선 사람들을.
그래.
그래가 이제 여기 우포 말씀서원이 세워지고 또 목사님 말씀을 듣다 보니까 여기 이제 생명의 문제에 대해서는 전공이잖아요, 그죠?
예. 뭐? 아, 아, 아.
예.
그래서, 아,
그래서 이제 저는 그 경계선에서 목사님 말씀을 들었기 때문에 저에게는 뭐 절실하죠, 뭐.
음, 그러시구나.
예.
직진?
예, 이제 좌회전입니다.
아, 좌회전? 아,
아, 아,
와, 이 나무 봐.
근데 여기서 뭐, 예, 오케이, 계속 갑시다.
아,
예.
아, 이
이
아,
나무가.
나무를 봐야 돼. 예.
이 나무가, 큰 나무가.
근데 물속에 있잖아.
예, 됐습니다.
물속에, 물속에
예.
여기에 스톱 해놓고요.
있잖아.
예.
어.
여기 아무도 안 오거든요.
아,
아, 내릴까요?
내리면 됩니다.
예.
아.
예, 여기.
이 노래도 찍으세요?
아, 노래도 찍어.
예.
아, 과정 영락 고등학교 다닐 때인데 그때 제 나이가 16살인가 17살쯤 됩니다.
예.
그때에 이걸 여호와 나의 뭐 처음 볼 때 그때 그때 한 60대, 50대 한 후반 된 어떤 권사님이 부르는데 너무 은혜스러운 거야.
아. 아.
그때 듣고 나한테 우리 누님한테 들을 때에 너무 좋았어.
아, 그렇죠. 아,
아.
그때 생각이 쫙 나더라고.
이날 진짜 귀하니까 목사님, 우리 이엘레 목사님 뿅 가.
<laughs>
자요, 올라갑니다.
이거 진짜 많이 높거든요, 이거는.
와, 여기 좋겠네, 교수님.
예.
여기 앞에 쭉 서서 여기 찍으시면 좋겠다.
맞아, 맞아.
아, 여기 봐, 여기.
우리가 반지 한번 찍자.
아,
조금 늦었다, 그치?
이렇게.
어.
여기 또 서가지고.
저기서 찍어야 돼.
그렇죠?
왜냐면 햇빛이 역광이 돼.
아니, 근데 우리는 이제 주름살이 많아서 나는 뒤 이렇게 역광이 좋아. <laughs> 딱 이렇게.
여기 각도가 너무 멋지다, 너무 멋지다.
가만히 있어봐요. 네, 이쪽에서 찍을게요.
또 두 장 찍어드릴게요. 모델 빌려준 값 받아야 되겠다.
예.
이거 잘하면은 저기 뭐야 저기 교회 실립니다.
예. 아.
그 교회 그 잡지에.
아. 우리 영화합창단 한 거입니다. 교수님이 지휘해가지고 우리 가르쳐가지고 우리 노래 제일 못하는 사람들만 모아가지고.
아, 영화창단. 아, 하하하. 노래 제일 못하는 사람들만.
아.
예. 그리고 그 육체적으로 고통이 심했어요?
아, 고통 없었어요. 참 편안했어요.
그 암 몇 기인데
암은 한 3기 정도?
3기면 아파야 되죠?
저는 안 아팠어요.
아,
근데 그런 어떤 선에서,
어,
생명에 대해서 뭔가 모르겠고, 예수는 누구인가 할 때, 이 죽음의 경계선에 섰으니까, 아, 내가 그분이 모르겠더라고.
어, 어,
그렇게 설교도 많이 하고, 그분에 관한 글도 그렇게 많이 썼는데, 모르는 사람이 되더라고.
어, 어, 아하, 예,
그러니까 이 지식하고 생명이라는 이 부분이 완전히 달라지는 거 있잖아요.
어, 예,
그 이제 그 뒤부터 제가 이제 예수가 누구인가 하는 그 질문을 다시 했죠.
어, 어,
그리고 이제 설교 이렇게 한 원고들을 제가 다 버렸어요.
음, 어, 아,
그게 나도 모르는 걸 내가 설교했잖아.
예,
또 나도 모르는 걸 신학교에서 아이들한테 가르쳤거든.
어,
그게 다 거짓말이더라고.
어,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제가 설교를 하지 말아야 되겠다.
예,
난 설교할 자격이 없다.
아,
또 내가 목회할 자격이 없다.
아,
그래서 내가 목회 나는 하지 말아야 된다.
어,
그래가 이제 내가 설교 안 한다.
어, 아,
이렇게 선언을 했어요. 제 그 선언을 하고 난 뒤에 이제 주일 오면은 또 목사니까 또 설교해야 되잖아요.
어, 음, 예,
이거 설교하는 건 이제 내가 밥 먹기 위해서.
아,
걱정을 해야.
그래요? 이거 살 텐데.
어?
이것만 해서 이게 흙 속에 묻으면 살 텐데.
아니, 아니. 아, 그거 없어, 저기.
우와, 이걸 어떻게?
우리 신박사가 해야 되겠다.
아, 이거, 아이고, 안 돼.
둘이도 못하네.
안 돼. 교수님 안 돼.
예, 어, 내 혼자 하면 돼.
이거 했다가 허리 다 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예.
막, 조그맣게.
그냥, 아유, 좀 잘라가지고.
아니, 이걸 하지 말고, <clears throat> 요거 저 하나만 할 거거든, 오늘.
응. 요거. 아니, 하나만 하긴 뭘 하나만 해.
들어봐. 내 설명 좀 들어봐.
안 돼, 교수님. 그러다 허리 다치면 어떡하시라고.
좀 내 말 좀 들어봐.
아이, 하세요. 내가 들게요.
들어보라니까.
응.
어머머, 뭔 일이네.
내 말을 좀 들어보라니까.
오케이.
와.
하세요.
<clears throat> 이거
이거 내가 아까워서 그래.
봐. 오늘 이거
근데 이게 왜?
응.
하나만 옮기고, 이거는
응.
예, 이거 맞아요. 오늘 다 하시면
여기에 물 떠가지고
응.
정말 병나서.
물을 주고 가면 돼.
그래, 그래. 이거 흙이 많기 때문에 안 죽어, 안 죽어.
그럼 이거 언제?
응? 아, 다음에 올 때.
절대 안 죽어.
저 물은 뜰 수 있잖아.
예. 물이, 뿌리가 이렇게 흙이 많은데 절대 안 죽어, 이거. 아, 안 죽어요.
예, 안 죽어요.
예.
그러니까 물만 좀 주고 가면 돼.
우와, 여기까지 다 옮기시, 오늘 안 된다. 아니, 아니, 그러면 하지 마세요.
예, 요거 하나만 옮기려고.
우리 교수님 안 돼요.
내 설명해도 그래.
어, 알았어.
요 물 좀,
안 돼요, 안 돼.
어, 알았어.
아니, 이게 더 중요한 게 아니고 교수님 몸이 좀, 안 된대, 뭐야. 물을 어디서 내가.
예, 저 밑에 내려갈 수 있어요.
아, 예. 그럼, 아, 교수님 그냥 얘 절대 들지 마세요. 아이고, 정말입니다. 우와.
내가 여기 오면 일을 얼마나 많이 하는지 몰라.
좀 어두워서 안 돼.
빨리 해, 그러면.
어둡기 전에 가야 돼.
아니, 무거운 건 안 돼요. 아이고, 아이고, 그냥 안 돼.
여기 내가 장화를 해가지고.
아, <laughs> 사진까지 찍으시느라고.
예.
아, 해봐요. 다 싹 나잖아요. 아이고,
바로 세워줘야지.
아이고, 지금은 안 돼요.
아유,
교수님, 잘못하면 앞에 푹 빠지십니다.
맞아. 푹 빠지는 건 맞아.
예, 우리는 이게 균형이 이제 안 돼요.